최상목이 내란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위헌적 요소가 많은 데다가 현 시점에서는 이미 사법 절차가 진행 중이므로 별도의 특별검사 도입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야권에서는 최상목을 즉각 탄핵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나섰는데 이 야권은 이름도 잘 모르겠네. 아, 조혁당 그리고 진보당이라고 있나 봐요. 예. 최상목 탄핵해야 된다 이랬어요. 근데 막상 민주당은 어떠냐? 이거 지난번에 한덕수 탄핵했다가 완전히 후폭풍 맞아가지고서 죽을 뻔했는데 최상목까지 탄핵하면 우리는 어떡하라고. 민주당 대변인이라는 자가 합당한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딱 짧은 멘트 하나 냈습니다. 최상목이 탄핵 못해요. 겁이 나서. 최상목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최상목까지 탄핵하면 진짜 후폭풍으로 민주당 완전히 날아갈 것 같으니까 탄핵 못해요. 최상목 어떤 경우에도 마은혁 임명 안 된다. 아까 제가 최상목이 내란 특검 거부권 행사했는데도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의 탄자도 못 꺼낸다고 그랬잖아요. 최상목이 탄핵하면 엄청난 후폭풍이 다시 불 거기 때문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이 겁이 나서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최상목이 탄핵당할 걱정하지 말고 원칙을 지켜라 이겁니다. 헌재가 정말 이게 엉터리 재판을 지금 하고 있어요. 대통령 변호인단이 입장문을 먼저 발표했습니다. 하루 만에 급히 제출받는 서면으로 헌재의 졸속 심리가 해결되지 않는다. 어제입니다. 어제 헌법재판소는 마은혁 후보자의 임명과 관련한 국회와 대통령 권한대행 사이의 권한쟁의 사건에서 권한대행 측 대리인 사무실에, 최상목 사무실이죠. 최상목 대리인 사무실에 연락해서 사실관계에 관한 서면을 오늘까지 급히 제출해달라고 연락을 했다고 한다. 자, 헌법재판소가 이 사건 2월 3일 날 판결하겠다고 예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불과 3일 전, 네, 급하게 핵심 자료가 되는 그 공문을 보내라 이렇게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마은혁과 관련된 권한쟁의 사건은 지난 1월 3일 접수되어서 1월 22일 1회 변론기일을 마친 후 당일 변론이 종결됐다. 변론 하루 만에 종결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2월 3일 날 결정하겠다고 그날 예고를 했어요. 헌법재판소에 제기된 사건 중에 이렇게 빨리 진행된 사건이 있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신속한 심리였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고려하도록 만든 29번의 탄핵 소추권 남발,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에 대한 정족수를 대통령 기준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국무총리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 등 대통령 탄핵 심판보다 먼저 심리되어야 할 사건들이 이렇게 많음에도 가장 먼저 마은혁 사건을 신속하게 진행한 것이다. 심지어 변론 기일에 권한대행 측 대리인이 추가적인 증거 신청과 변론 속행을 요구하였으나 이를 모두 무시하였다. 권한대행 측 대리인이 변론 재개 신청서를 제출하자 3시간 만에 기각까지 했다. 헌법재판소는 오로지 구인체제의 완성, 우리법 연구회 출신 마은혁의 임명이라는 지상과제만이 존재하는 것인가. 헌법재판소 스스로 사실관계에 대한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예고한 2월 3일 결정을 불과 3일 앞두고 권한대행 측 대리인 사무실에 관련 자료를 정리해달라고 요청한 것을 볼 때 과연 남은 3일 동안 오류가 없는 결정문이 작성될 수 있을지 의문이다. 이렇게 절차적 정당성을 무시하며 마은혁 임명을 강행하고 이후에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어떤 준비된 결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인가 의문이 제기되지 않을 수 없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공보관을 통해 정치권이 재판관 성향을 단정해 본질을 왜곡한다며 사법부의 권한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 심리의 공정성에 대해 의문을 갖도록 한 것은 헌법재판소의 선별적 졸속 심리이며 헌법재판소의 일방적인 절차 진행에 어떠한 이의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서울 서부지법 사태에 대해 법원행정처장은 사법부의 모든 재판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국민이 신뢰하지 않는다면 사법부가 더 반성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다. 헌법재판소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이다. 신뢰와 권위는 외부에서 인정하는 것이지 내부에서 주장한다고 인정되는 것이 아니다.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회피 사유, 졸속 심리, 대통령의 절차적 방어권에 대해 다시 한번 신중히 검토하여야 할 것이다. 결론을 정해놓고 과정을 끼워 맞췄다는 오명을 피하고 싶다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를 먼저 심리하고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절차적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라. 자, 대통령 변호인단이 이런 성명을 낼 정도로 지금 헌재가 그야말로 졸속에 졸속에 졸속 심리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2월 3일 예정돼 있는 마은혁 사건 관련해서 도대체 헌재는 무슨 서류를 최상목 측 변호인 사무실에 오늘까지 제출하라고 요구를 한 것일까요? 그 서류는 뭐냐면 양당의 원내대표, 국민의힘의 추경호 원내대표, 더불어민주당의 박찬대라는 자가 우원식 국회의장한테 지난해 12월 9일 발송한 공문이에요. 그 공문에는 민주당에서는 정계선, 마은혁 둘이를, 국민의힘은 조한창 후보를 추천한다는 내용의 공문이에요. 그런데 최상목 측은 이 해당 공문만으로는 여야 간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이 입증되지 않는다. 양당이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따라서 합의에 이르지 못한 마은혁은 임명할 수 없다 하고 민주당에서 추천한 정계선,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조한창 두 사람만 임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은혁 사건 관련해서 변론이 있었을 때 최상목 측은 양당이 이런 공문을 보낸 경위를 설명하겠다. 그러니 민주당의 박찬대, 국민의힘의 추경호를 증인으로 불러달라. 그런데 당시에 헌재가 신청을 기각했어요. 그리고 변론을 종결했어요. 그러면서 2월 3일 날 심판하겠다고 했어요. 그래놓고 이자들이, 이 헌재가 갑자기 어제 그때 그 공문 좀 빨리 보내라. 오늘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최상목 측은 이 공문의 작성 경위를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다. 이게 마은혁 사건 헌법재판의 핵심이니까 하면서 헌전에 변론 재개를 신청했지만 이것도 기각시켜버렸어요. 그런데 헌재가 선고를 사흘 앞둔 어제 오후 1시쯤에 최상목 측에 연락해서 해당 공문과 관련한 사실관계를 정리해 오늘 중으로 가급적 빨리 제출해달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최상목 측은 어떻게 하루 만에 그 요청에 응하냐? 그러니 변론 재개를 다시 해달라. 우리도 준비해서 우리 주장을 할 수 있도록 변론 재개를 다시 해달라. 그리고 증인 채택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다시 했습니다. 다시 했는데 헌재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니 졸속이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오늘 조선일보는 주요 뉴스, 주요 기사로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최상목, 헌재 결정에 상관없이 마은혁 임명 안 할 듯. 취재하고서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 취재 내용은 이렇습니다. 최상목은 헌재가 2월 3일 마은혁에 대한 결정을 내리더라도 마은혁을 곧바로 임명하진 않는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확인됐다는 거예요. 정부에서는 이 사건에 관한 헌재의 판단이 설사 마은혁 임명하라는 쪽으로 나더라도 그것은 강제력이 없는 권고적 성격의 것으로 봐야 한다. 헌재가 권고했으니 존중하되 실제로 임명할지 말지는 어디까지나 최상목의 권한이다 이겁니다. 근데 최상목은 정부는 여야 합의가 안 됐으니까 임명 안 했던 기존의 입장에서 바뀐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임명할 이유가 없다 이겁니다.
다시 말해 헌재가 최상목의 마은혁 임명 보류를 위헌이라 판단하는 경우에도 대통령 권한대행에 재판관 임명 의무가 생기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정부 관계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무슨 자판기냐, 헌재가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그런 자리냐, 아니다. 최상목 측은 헌법재판관 임명과 같은 대통령 고유 권한 행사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의로 할 수 없고 여야 합의가 전제된 경우에만 최소한도로 할 수 있다는 입장을 지금도 견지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민주당은 정계선이를, 국민의힘은 조한창이를 임명하는 것이 여야 간 합의가 있었다고 보고 둘이를 임명했고, 마은혁이는 여야 합의가 안 됐다고 봐서 임명 안 했으니 그때의 입장이 변화가 하나도 없는데 헌재가 권고한다고 해서 마은혁을 왜 임명하냐, 이런 입장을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조선일보는 기사화했어요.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최상목은 어떤 경우에도 마은혁은 임명해서는 안 된다. 헌재가 무슨 결정을 내리든 임명권자는 권한대행이다. 그리고 권한의 권한대행인 최상목은 그것을 임명할 권한이 없다. 따라서 임명해선 안 된다.